아, 진짜.
어디로?
수연 언니는 수연 언니는 과제 때문에 보지 못했지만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과제에다가 날아가가지고 혼자 화나가지고.
맞아, 언니 날아갔어요.
진짜
야, 말, 야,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울, 울, 맞아, 진짜 울려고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다 어떡해.
약간 다 야 조용히 조용히 하고 있자.
근데 이게 매니저님 노트북이었는데 와 좋더라고요. 자동 저장 기능이 있어서 살아남았어요.
오. 다행이다.
아, 너무
공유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한테?
어떤 제품이죠?
<laughs> 저는 저도 있어요.
뭔데요?
저희 이번 이제 지금 이제 마무리 팬미팅 미니 팬미팅이지만 컴백하고 여기 운중에서 또 했잖아요. 저 뭐야 팬미팅 그때 떡볶이 먹으면서 얘기했잖아요.
아, 맞아.
그때도 너무 재밌었어요. 바람 되게 많이 불고 그죠?
맞아. 갑자기 바람이 막.
네. 그것도 되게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 또 있나요?
유클린 콘서트가 전 좀 기억에 남아요.
어, 왜요, 왜요?
힘들어서?
불꽃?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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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뭔가 가까웠어요.
더워서?
그게 무대가 관객 쪽이랑 가까웠고 그리고 또 <laughs> 옆에 부- 옆에도 이렇게 계셨고 팬분들이 어 약간 뭔가 탁 트인 곳에서 공, 공연하는 기분, 무대한 기분이었어가지고
아, 뭔가 고속도로에서 공연하는
맞네, 맞네.
좋았어요.
아, 나는 열린음악회도. 열린음악회 맞죠?
창원.
맞아요. 창원, 창원.
맞아 맞아.
거기서 뭔가 우리 키링들도 앞에, 앞에 있어가지고 다 보였고.
그때 불꽃놀이.
어, 그래. 그리고 그 끝나고, 그 열린음악회 끝나고 불꽃이 이렇게 펑펑 터졌는데, 어, 우리 키링들도 이거 보고 있겠지?
아니 그거 저기 죄송하지만 반응이 반반이었어요.
생각했어.
반명은 예쁘다 이러는데 수연이랑 나는 야!
아니 진짜 둘이 차에서 차에서 영상 찍은 걸 봤는데 막 둘이 소리 지르고 난리 났었어.
맞아, 맞아.
무슨 난 전쟁 일어난 줄 알았어.
그러니까 전쟁이고 원주 우리는 살겠다고 먼저 차에 탔어요 심지어.
갑자기 갑자기.
난 유클린 콘, 어?
아니 아니
런웨이브, 런웨이브.
아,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진짜 아까웠잖아요. 런웨이브, 런웨이브 오셨던 분?
오, 짱 많아.
그래, 너무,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그때? 안 오셨던, 안 오셨던 분들은, 안 오셨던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희가 그, 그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을 찍었어요. 그래서 그게 곧 방송이 될 건데, 아마 거기서 이제 스포해도 되나? 이거 어차피 아시니까 상관없겠지?
좀 있으면 봐야 되는데 뭐 스포해도 돼.
수연 언니가 자작곡을
오!
위해서 팬송을 만들고 있는데 그거를 짧게 들려줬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키링분들 좀만 기다리시면은 이제 그거 방송 나오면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명이에요, 여러분.
아, 있었어.
오늘이에요?
<laughs> 와, 다 명 나오니까요, 여러분. 본방사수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엄청 우리 키링들 다 오네.
진짜 근데 우리 저 지금 느낀 건데 우리 위키미키 너무 이번 활동 진짜 고생, 어, 열일했어.
열일했어.
진짜 열일했어.
와.
제가 진짜 완전 off the record인데
진짜 열일했어.
Off the record 말할 게 있대요.
그 저희가 이제 첫 방주 때 이제 아마 수요일인가 그때 우리 V앱 방 끝나고 나서 저희가 다음에 바로 샵으로 가야 됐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씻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때 가, 저랑 먼저 출발해야 됐던 멤버들이랑 진짜 약간 미션 게임 하듯이 한 이십 분 안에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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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진짜 오버컷으로 다 씻고 내려와가지고 네.
진짜 그거 했어. 아니, 재밌었어.
네가 먼저 씻.
어, 네가 먼저 씻고 내가 이거 지금 하 준비하고 있을게 이래가지고 이십 분에서 한 명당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어, 어.
해서 왔어요.
해서 다 씻고 나왔는데 그거를 미션 완료돼 너무 뿌듯한 거야 괜히.
미션 컴플리트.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
맞아요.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 이번 활동 엄청 멤버들이 너무 열일해줘서 저도 열일했고
그리고 뭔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게 이게 뭐야 뭐야 뭐라 해야 되지? 어, 많았던 것 같아서 되게 좋고 뿌듯하기도 하고 네, 그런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재밌었어요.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우리 오늘 또 이렇게 추첨해가지고 폴라로이드 맞죠? 폴라로이드 드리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 명씩 한 명씩 뽑을 거예요. 저 여덟 명이 하나씩 네, 뽑아서 바로 드릴 건데 자, 한번 뽑아볼까요? 도현이부터.
좋아요. 사진은 이따가 한 번에 드릴 거고 일단 번호 먼저 뽑을게요.
화면에 터치하면 번호가 뜬대요.
우와.
나의 터치에 달렸다.
T O U C H
터치.
오십사 오십사 번.
누구죠? 오십사 번.
오십사 번의 주인공?
예!
저희가 어, 언제 드릴 이따 끝나고 끝나고 이제 받으시면 돼요.
나 지금 아니에요. 끝나고 네, 낮지금이죠.
네, 여, 여기서 하면 돼요. 아, 이 상태에서 터치. T O U C H.
합니다.
빵.
어? 어? 뭐야? 오십삼 번.
오십삼 번.
와. 아, 아니네.
어, 죄송해요. 아닌가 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오십삼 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음 세이.
자,
시작.
삼십삼 번.